우리는 어떤 일을 성사시키려고 할 때 온갖 미사여구와 관련 정보를 총동원해서 브리핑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오히려 많은 정보와 앞으로의 전망을 브리핑할 때 주의할 점은 너무 과장되게 설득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실제 벌어지지 않을 상황을 실제 벌어질 일처럼 설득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거짓된 컨설팅일 것입니다. 우리는 사실만 얘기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앞으로 이곳에 홍길동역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이렇게만 말하면 팩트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홍길동역이 들어설 예정이어서 아파트 삼만 세대와 상가 점포가 입주할 예정이고 지금보다 매매가가 두 배는 오를 것입니다라고 브리핑했다면 이것은 잘못된 거짓 브리핑입니다. 앞으로는 사회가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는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일의 성사가 중요하더라도 정직하고 성실하게 팩트만 말씀하셔야 될 것입니다. 예상대로 이렇게 될 것입니다라고 브리핑해서 계약을 성사시켰는데 만약에 예상대로 안 됐다면 엄청난 책임 여부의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